잉, 이 새끼. 이야, 잠깐만, 이거는 집어야겠는데?
빠진 놈들.
기미로 날먹이나 한 판 할까요? 슛. 아, 좆됐다. 지상 최악의 쓰레기가 나왔다. 아, 지상 최악의 쓰레기가 나왔다. 나 어지러워, 씨. 뭔데 카냐, 씨. 그니까 이 새끼 나오자마자 어지럽네. 와, 진짜 엎드려라 들자마자 바로 존나 어지러워졌어. 일단 드럼 올면서 생각하자고? 미안한데 트런들 이 새끼는 트럭도 안 돼. 진짜 이 새끼를 어디다 써야 되냐. 트런들아, 손이 가 니한테 지금. 트런들아, 왜 너한테 손이 갈까, 씨. 진짜 팔아버리고 싶네 그냥. 야, 돈벼락 먹었는데 사고 나가지고 그냥 구골드가 없어졌다 생각하자. 그니까 내가 돈벼락을 먹었어. 아, 근데 내가 시, 실수로 리로키를 리로키를 네 번 누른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그거 아니면 지금을 살아갈 자신이 없습니다. 그냥 이 새끼 스멀스멀 한 장씩 나오는 것 자체 열받네 그냥. 이런 차리 금매라고 생각하죠. 씨발이네요. 아오, 트런들 때문에 졌네 씨. 뭐하냐 근데. 아, 우르곳이나 해야 되나? 아, 우르곳 트타에서 갈망을 먹어서 얘를 먹이자고. 근데 이 새끼 갈망용으로도 구릴 것 같은데? 영양가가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고물 왕자님 오셨나?
자운이 미래다.
왔나 고물 왕자님? 럼블이 왕자냐고? 럼블은 왕입니다. 왕한테 예의를 갖추세요. 템 뜨는 것도 짓같네 그냥. 대기석에 쓰레기 쌓이는 중이라니 이 새끼야. 웃지마! 트런들이 웃겨?
엎드려라.
엎드려라! 진짜로 족같네 그냥. 뭐 먹냐? 대장까지라도 먹어볼까? 좀 아닌 것 같은데 망령해졌고. 그게 그냥 쉴드 먹고 고물이나 할걸. 오. 야, 내코 세긴 한데 마나자네? 나쁘지 않은데? 아, 내코 마나자네 좀 괜찮다잉? 왔다 이런 연금. 와, 진짜 이 폐기물 쓰레기 새끼 어떡하지? 진작에 런들 사성 노리고 런들 잡고 있다가는 사성 보기도 전에 죽을 것 같습니다. 이 새끼는 또 뭐야? 아우, 닥쳐 이 새끼들아. 트런들이 어때서 그래? 지도 싫으면서 키우키우. 진짜 사무치게 싫다 그냥. 근데 마나 에코는 진짜 좋은데? 생각보다 진짜 좋은데? 마나잔 에코는?
자, 시스템을
응?
엔진 가동.
이분이 오시면 얘기가 다른데?
싸움에 소질이 없군요.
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
근데 고르키 어디 가셨는지.
트런들 삼성 찍는 거 보고 웃겨서 구경 나오셨네. 럼블엠 크크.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존나 안 붙네 이 새끼들 그냥. 월석은 좋은데?
잘 봐. 간다.
마하잔 에코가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얘가 제일 세 지금. 방파 나이스. 어디선가 이제 자, 그 뭐냐 인피만 구해오고 라인만 갱플 옮기면 되겠는데? 응?
자운이 미래다.
맞나? 맞나 공물왕자? 카밀이 있어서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근데 팔긴 팔자. 일단 업을 치든가 해야 돼. 와, 이 개 어떻게 모데카이저가 이성이지? 진짜 마나잔 에코 좋은데 진짜로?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가자, 절대 안 죽는 에코로 가자. 이거 이거 자동 판매 기능 없나요? 트런들 나올 때마다 자동 판매 마려운데 그냥 짜증나네. 그냥 일일이 파는 것도 번거로워. 그냥 파는 거조차 번거로워 그냥. 사성 트런들은 다르긴 함. 진짜 일도 안 달라. 내가 찍어봤는데 진짜 일도 안 달라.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죽어도 인피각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이온이나 하나? 아, 이러면 그냥 복원롬 하나 합시다. 막각 없는 게 좀 아쉽네.
아 그렇네, 갱플에 망쳐 있었네. 왜 이제 말해 이 새끼야. 진짜 이딴 쓰레기로 구레각을 보, 어 구레각이 나온 나 자랑스럽다. 진짜 이 타지도 않은 쓰레기로 그냥.
와, 구랩각 안정적인 거 봐. 트런들 삼성으로 삼나 연승한 스노우볼인가요?
엥, 오연패 했는데요? 근데 마코 진짜 좋은데 이거?
처신 똑바로 해라.
어, 너 부활이야? 나도 부활이야 이 새끼야.
산산조각
그냥 뭐 지만 부활하는 줄 아네. 진짜 트런들아, 너 이거 들고 안 죽어야 된다. 진짜 귀한 거다 이거. 진짜 죽으면 안 된다. 이거 귀한 거다 임마. 조심히 들고 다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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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버텨. 음. 이 새끼를 웃짤고. 근데 죄송한데 고르킨이면 뭐 오코트신가요? 당신 뭐 오코트세요? 뭐 언제 나오실 건가요? 이 새끼는 팔 레벨에 나만의 value deck 하고 있네. 팔 레벨 케이틀에서 모데이성 에라이 이 새끼야. 뭐야, 왜 부활 안 했어? 아 설마 처형 터졌나? 뭐지? 왜 부활 안 했지? 아니 처형이 없는데? 조조조는 뭐야? 한 방에 죽었다고? 그 정도 화력이 나오나? 갈템이 딱히 애매하네. 파우더에 아무한테나 주는 거 아니다.
빵이야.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뼈 이 새끼야. 뭐 니 건 줄 알아 그게? 어, 앨리스가 궁도 못 쓴다고? 아 얘는 좀 이, 힘드네. 근데 이 폐기물 쓰레기로 사 등이면 잘했다. 트런들이 순방시켜준 거 아님 진짜 닥치 그냥. 그냥 진짜 닥쳐 그냥 제발. 니들도 씨, 기다림 위약 눌렀는데 그냥 엎드려라 이 소리 들리면 그냥 머릿속에 X됐다 밖에 생각 안 나면서 그냥.
안돼. 아, 이 맵 좀 나오지 마라 진짜로. 모트형 이 맵은 안 없애나?
가만히.
아니 모트형 패치 몇 개가 이해가 안 되던데. 근데 어떻게 어, 범인이 모트형을 이해할 수 있겠어? 그러게 경쟁이랑 왜 삭제해놓고 금매 삭제 안 했을까? 그것도 약간 이해 안 가는 부분이긴 해. 그, 아 맞다. 너무 버프하더라. 너무 <laughs> 왜 버프함? 아니, 아니 넘치는 왜 버프하지? 아니 안 그래도 그 단일템 주는 템 뭐라고 해야지? 그 증강 중에 제일 기분 좋게 먹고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데 너머는. 아니 너머는 특정 상황도 아니야. 그냥 진짜 제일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어. 통계가 그랬다. 그러면 넘치는 지팡이랑 대검을 더 버프했어야 될 것 같은데? 걔네가 지표도 안 좋을 것 같은데.
내게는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
아 이제를 괜히 팔았나? 근데 블라디 뜨면 좋으니까 상황. 이거 눌렸는데 엎드려라 나오면 어떡함 님들? 가죽이 나와서도 안 되는데? 단일조합 사서 봐와가지고. 아! 씨발! 아! 씨발 이것만 나오길 빌었는데.
오셨습니까, 고물의 왕이시여.
아, 나 진짜 현기증 나. 아, 아, 지금 농담하는 거야. 진짜 현기증 나, 나 지금. 아, 어, 아, 잠깐 머리 띵해 지금. 아, 어. 와, 워잉맵에서 실험체를 해준다고? 아니, 실험체 복사를 해준다고? 와, 돈 복사해준다, 이 새끼. 고맙다, 임마. 너 때문에 살았다, 임마. 너 때문에 십 원 이자 복구했어, 임마. 고마워. 진짜 인생 망할 뻔했네. 지금 가장 세게 갈 수 있는 거는 복원을 박는 건데. 근데 곡구 먹고 싶으니까 곡구 먹겠습니다. 이십 원 이자 안 되면 뭐 비상용 이자 있으니까. 그만 엎드려 이 새끼야!
타오르는
와, 다음 타이밍에 트런들 삼성 디귿디귿디귿. 엎드려라. 다음 다음 버전 고물이 엄청 좋아질 것 같던데. 고물상 버프 먹고 에코도 이 단, F도 버프 먹어가지고 약간 이 단 버프임. 고물도 버프고 에코도 버프라. 와, 트런들 삼성 되자마자 짐. 트런들이 왕관 달래요. 닥치 그냥. 썬파 준 것만으로 감사해라 그냥.
아, 나 음전자 있었네, 씨. 없는 줄. 아, 이 쓰잘데기 없는 새끼가 탱크 하나 처먹어가지고 헷갈렸네, 씨. 아유, 안되겠다. 고물이나 한 판 더 하자. 왜 이렇게 고물이 재밌냐? 아, 이거 버그 수정했나? 크가진가 먹고 왕가의 방패 끼우면 이거 네 배로 적용되는 거 패치했나? 얘네랑 얘네랑 뭔가 안 했을 것 같긴 하네. 근데 나 이거 왜 모으고 있냐, 씨. 이거 왜 모으고 있지? 음전자가 너무 많아버려.
내가 냉혹하다고들 하는데 수 있어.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거미줄 멋지지?
그 고물의 왕은 안 되나? 고물 왕자 왔고.
자운이 미래다.
와셨습니까? 오셨습니까?
엔진 가동.
오셨습니까? 고물의 오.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내 거야 임마. 아, 이자 필요한 것 같은데. 아,
계속된다.
뭔가 이때까지 모은 게 또 아깝네, 씨. 어, 일단 코르키 이성 좋아요.
엎드려라.
엎드려라 씨. 이럴 거면 템 먹었지. 템이 너무 부족하다. 딜템이 너무 방템 쪽에 맞네. 인피 같은 게 있어야 뚫릴 텐데. 화력 부족이긴 하네 약간. 그거보다 근데 에코가 진짜 너무 안 나오는데? 에코가 뭐 페어라도 잡혀야 약간 한데. 반군이 딱 세 마리 쓰고 있긴 한데. 구렙은 힘들긴 한데 근데 딱히 할 것도 없는데. 럼블 이성이 돌려서 나올라나? 돌려서 럼블 이성 찾기가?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근데 뭐 하, 할 것도 딱히 없긴 하네요.
페어니까 뭐 돌려보긴 하자.
거미줄 멋지지?
까비. 근데 이건 화력 부족이 너무 확실해가지고. 아, 인피 두 개는 만들었어야 되는데. 못 만들더라도 하나는 만들었어야 되는데. 야, 인피 못 만든 게 크네. 연파 비에프를 너무 못 먹었다. 그러니까 제일 센 딜템이 대관식이네.